자, 이번 시간에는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확률 변수라는 말이 처음에 좀 이해하기가 힘들 수 있는데, 이 확률 변수라는 이야기는 말 그대로 변수예요. 변수. 변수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일차 함수에서 자, x의 값과 y의 값이 바로 변수입니다. 그래서 변수라는 것은 문자인데 이 문자에 다양한 값이 들어갈 수 있는 문자를 변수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냥 변수라고 이야기하면 되지 왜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할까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쌤이 지금 한번 여기 수를 한번 넣어볼게요. x에 일을 넣으면 y는 삼이 되고, x에 이를 넣으면 y는 오가 되고, x에 삼을 넣으면 y는 칠이 됩니다. 자, 이런 값들은 그냥 별 의미가 없는 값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 삼이라는 값은 그냥 그 자체로 그냥 더 이상의 의미가 없는 값인데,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것은, 자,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이 확률 변수 x에 내가 일이라는 값을 넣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이라는 값을 넣을 수 있고 삼이라는 값을 넣을 수 있다면 이 일이라는 값이 확률 변수 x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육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있으면, 자, 일이라는 확률 변수가, 아, 일이라는 값이 확률 변수 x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일, 이, 삼이라는 이런 값들, 예를 들면 이는 뭐 육분의 삼이라는 확률로 x에 들어갈 수 있고, 삼이라는 애는 육분의 이라는 확률로 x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이 x는 이 값들, x에 들어갈 수 있는 이 값들이 고유의 확률 값을 가지는 값일 때 이 변수를 특별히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변수가 아니라 확률 변수예요. 그래서 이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건 어떤 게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냐면, 자, 보세요. 확률 변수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주사위 눈의 수, 주사위 눈의 수. 자, 얘는 주사위 눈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이 확률 변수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들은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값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이 왜 확률 변수에 들어가는 특별한 값이냐면 일이라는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 이라는 눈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일, 삼이라는 눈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일, 사도 육분의 일, 오도 육분의 일, 육도 육분의 일 이런 식으로 이 확률 변수에 들어가는 이 값들이 자기만의 고유의 확률을 가진다는 이야기야.
이 확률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이 값이 확률 변수 x 안에서 이 값이 선택될 확률 또는 이 값이 나타날 확률 또는 이 값이 확률 변수 x에 들어갈 확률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세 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한 일곱 개의 제비에서 세 개를 동시에 뽑을 때 뽑힌 당첨 제비의 개수가 확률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확률 변수 x가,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을 가지냐면 당첨 제비가 한 개도 뽑히지 않은 경우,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았는데 한 개도 당첨 제비가 뽑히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자, 당첨 제비가 한 개 뽑힐 수도 있고, 당첨 제비가 두 개 뽑힐 수도 있고, 당첨 제비가 세 개 뽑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첨 제비가 한 개도 안 뽑힐 확률은 자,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때, 자, 당첨 제비가 세 개고 당첨 제비가 아닌 게 네 개예요. 그러면은 세 개 중에서는 한 개도 안 뽑히고 네 개 중에서 세 개 뽑히는 이런 확률, 그게 바로 당첨 제비가 한 개도 안 뽑힐 확률이에요. 확률 변수 x의 값이 영일 확률이라는 이야기야. 자, 확률 변수 x의 값이 일일 확률은 자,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동시에 뽑을 때 당첨 제비 세 개 중에서 한 개가 뽑히고 당첨 제비가 아닌 제비 중에서는 두 개가 뽑히면 바로 얘가 바로 일이 나타날 확률입니다. 자, 그리고 이가 나타날 확률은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데 당첨 제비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고 당첨 제비가 아닌 네 개 중에서는 한 개가 뽑힐 확률. 자, 마지막으로 삼이 확률 변수 x의 값이 삼이 될 확률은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데 당첨 제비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고 당첨 제비 아닌 네 개 중에서 한 개도 안 뽑힐 경우. 자, 얘들을 우리가 확률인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확률 변수 x의 값이 small x일 확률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이 small x가 바로 영이 되기도 하고 일이 되기도 하고 이가 되기도 하고 삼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표현 방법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얘들을 다 더하면 이 오른쪽 끝에는 뭐가 되냐면은 합계라고 쓰는데 합계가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일곱 개의 제비에서 세 개를 뽑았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이 경우들이 전부 다거든. 이 경우 당첨 제비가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 당첨 제비가 한 개 나오는 경우, 두 개 나오는 경우, 세 개 나오는 경우. 그랬을 때 이 사건들 말고 다른 사건이 일어날 수 없으니까 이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을 다 확률들을 더하면은 바로 합계가 일이 됩니다. 확률의 합계는 일이 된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확률 변수 x가 또 될 수 있는 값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 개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질 때 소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도 확률 변수가 될 수 있어요. 횟수도. 그러면은 자, 얘는 쌤이 이렇게 한번 또 그려보면 얘가 지금 쌤이 그린 게 이름이 확률 분포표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이름은 이산 확률 분포표예요. 이산 확률. 저기 이산이란 말이 이렇게 나오지. 자, 이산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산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확률 변수에 들어가는 값들이, 확률 변수에 들어갈 수 있는 값들이 몇 개 안 돼. 한 뭐 세 개나 네 개나 다섯 개나 아니면 열 개나. 그리고 확률 변수에 들어가는 값이 자연수이거나 정수일 때 주로 이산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산은 무슨 말이냐면은 연속이라는 말과 반대의 개념으로서 어떤 값들이 정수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 있지. 뭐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값들을 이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질 때 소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는 영 번 나올 수도 있고, 자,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세 번 나올 수도 있고, 네 번 나올 수도 있고, 다섯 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합계라고 씁니다. 자, 이 합계는 무슨 합계냐면은 이 확률 값들의 합계로서 확률 값들의 합계는 항상 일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P, 대문자 X는 소문자 X라고 이렇게 쓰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횟수가 확률 변수 X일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횟수가 확률 변수 X일 때의 이 확률들은 바로 우리가 앞단원에서 배웠던 독립시행의 확률로 이 확률 값들을 구해줍니다. 독립시행의 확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독립시행의 확률의 일반항은 엔씨알, 자, 우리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P, 그 확률이 일어나는 횟수가 R, 우리가 원치 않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일 마이너스 P, 그 확률이 엔 마이너스 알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총 다섯 번을 시행하니까 오씨알이라고 쓰고, 우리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은 자, 주사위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눈을 가지고 있는데 소수의 눈이 이, 삼, 오, 자, 세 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사건, 소수의 눈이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자, 그 다음에 얘를 R이라고 쓰고, 우리가 원치 않는 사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이분의 일이니까 얘를 자, 오 마이너스 R이라고 씁니다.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 R 대신에 누구를 쓰냐면 X라고 쓰는 게, 왜 X라고 쓰냐면 이 X가 바로 횟수예요. 횟수. 자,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원하는 사건, 소수의 눈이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는 여기는 자, 오 씨 영, 이분의 일의 영 제곱, 이분의 일의 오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우리가 원하는 소수의 눈이 한 번 나오는 그런 확률은 오 씨 일, 이분의 일의 일 제곱, 이분의 일의 사 제곱 이런 식으로 독립시행의 확률로 이산 확률 분포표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자, 얘 이름이 이산 확률 분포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언제? 바로 확률 변수의 의미가 횟수일 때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쌤이 지금 뭐에 대해 설명했냐면은 확률 변수가 어떤 경우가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지를 설명을 했고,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어요. 이산 확률 변수라는 것은 지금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변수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이 몇 개 정해져 있어. 뭐 열 개 안쪽으로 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들이 주로 정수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럴 때 쌤이 아까 전에 마지막에 독립시행의 확률을 잠깐 썼는데 엔씨엑스 피의 엑스제곱 일 마이너스 피의 엔 마이너스 엑스제곱 이런 식으로 쓰면 얘들이 바로 자, 어, 얘를 계산하면 그 결과가 뭐냐면은 확률 값이죠. 확률 값. 확률 변수 x가 소문자 x 특정한 값 실 확률인데 이렇게 써주면 자, 결과값이 확률이 나오고 확률이 나오고 여기 지금 식이 주어져 있죠. 이 식이 바로 함수식인데 어떤 함수식이냐면 그 이름이 확률 값이 나오는 함수라고 해서 확률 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확률 질량 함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지금 큰 의미는 없어요. 확률 질량 함수라는 것은 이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마치 이상 확률 변수가 연속하고 반대 개념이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확률 밀도 함수와 반대 개념이 됩니다. 확률 질량 함수는 자, 그러면은 확률 질량 함수는 뭐고 확률 밀도 함수는 뭐냐면 이 밀도라는 개념은 뭐냐면 안개라고 생각을 좀 하면 돼. 안개. 안개는 우리가 멀리서 보면은 안개가 보이잖아. 그런데 가까이서 다가, 가까이 다가가서 안개 속으로 들어가면 안개가 안 보여요. 그것처럼 확률 밀도 함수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자, 특정한 값에서는 확률 값이 영인데 범위로 따져보면은 확률이 확률 값이 존재할 때 그때의 확률을 확률 밀도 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얘가 지금 확률 변수 x가 있고 얘는 어 얘는 그냥 y라고 이야기할게요. 얘는 지금 확, 확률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냥 말하기가 힘듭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얘가 사분의 일이고 여기가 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얘는 이 넓이 있지, 넓이. 이 넓이가 사분의 일 곱하기 사가 돼서 일이 되는데 이 넓이가 바로 확률이에요. 확률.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전체 확률이 일이니까 여기는 확률이 이분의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확률 변수 x의 값이 영에서부터 이 사이일 때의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그 값은 이분의 일이 되는데, 자, P 확률 변수 x의 값이 일일 때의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확률 변수 x가 일일 때가 바로 여기 이 지점이에요. 이 지점의 확률을 구하라면은 선을 이렇게 긋잖아. 이 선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바로 이 확률 변수 x가 일일 때의 확률이에요. 이 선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은 얼마니? 면적이 분명히 있긴 있지만 실제로 값으로 따지면 거의 영에 가까운 값이지. 영에 가까운 값. 그래서 이런 개념을 안개와도 같고 이런 안개와도 같은 개념을 밀도란 이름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쌤이 지금 방금 전에 잠깐 이야기한 것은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확률 밀도 함수예요. 다시 한번 설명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냐면, 자, x의 값이 영일 때의 확률, 예를 들어서 얘가 어, 영일 때의 확률이 사분의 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x의 값이 일일 때의 확률 사분의 일, x의 값이 이일 때의 확률 사분의 일, x의 값이 삼일 때의 확률 사분의 일. 그러면 이 사분의 일을 네 개 더하면은 일이 되니까, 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얘들은, 자, P, x가 일일 때의 확률, 이 얼마냐면 x가 일일 때의 확률은 여기 지금 있지. x가 일일 때의 확률이 사분의 일이에요. 자, 얘들은 지금 무슨 개념이냐면 이 확률이 아까 전에 쌤이 여기 연속 확률 분포에서 연속 확률 분포에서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릴 때는 y축을 내가 확률이라고 표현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면 연속 확률 분포일 때의 확률은 넓이가 확률이었거든. 그런데 여기서처럼 이산 확률 분포에서는 이 y값이 확률이에요. 그래서 얘를 y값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가 일일 때의 확률이 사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지. 자, 만약에 얘는 x가 영에서부터 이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얘는 P X가 영일 때의 확률과 P X가 일일 때의 확률과 P X가 이일 때의 확률을 각각 구해서 얘가 사분의 일, 얘가 사분의 일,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다 더하면 바로 이 합은 사분의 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확률 질량 함수라는 말을 왜 썼냐? 확률 질량 함수는 밀도와 반대 개념으로서 X의 값이 특정한 값일 때 그때 확률이 존재하는데, 그냥 특정한 X에 대한 확률 값이 존재할 때 그 이름을 그냥 붙여주고 싶어. 근데 밀도는 아니지. 밀도와 반대 개념이지. 그래서 밀도와 반대 개념인데 왜 질량이라고 붙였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외국 사람들이 붙였겠지, 서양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확률 질량 함수라고 이름을 붙여서 우리는 그냥 단순히 그걸 번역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쌤이 지금 확률 변수의 의미와 이산 확률 변수라는 것은 확률 변수 X에 들어가는 값이 몇 개, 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정수나 자연수들이 주로 들어가는 그런 변수일 때 이산 확률 변수라고 이름 붙인다고 했고, 이산 확률 변수가 확률 변수일 때의 그 확률을 구하는 식을 자, 확률 질량 함수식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아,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잠깐만 더 이야기를 하면, 자, 연속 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 X에 들어가는 값이 실수일 때 그때 연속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하고, 얘들이 실수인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자, 온도나 시간이나 아니면 온도나 시간, 아, 주로 온도나 시간 정도로 이야기하면 좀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음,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전구의 수명이 있어요. 전구의 수명. 전구의 수명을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X라고 한다면, 자, 불량품인 전구는 수명이 영이겠지. 불 켜지는 시간을 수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또 어떤 불량품인 전구는 수명이 영 점 일 초일 수도 있어요. 켜졌다 바로 꺼질 수도 있으니까. 어떤 불량품인 전구는 수명이 이 초일 수도 있고, 자, 정상적인 전구의 수명은 보통 한 오천 시간이라고 한다면 오천이 전구의 수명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전구는 성능이 너무 좋아서 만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전구의 수명은, 전구의 수명은 단순히 그냥 뭐 예를 들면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이 정도다라고 말 못하지. 그렇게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이 무수히 많으면서 그 값들이 실수일 때, 그때 이 확률 변수 x를 특별히 연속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하고, 자, 이때 확률 밀도 함수는, 함수는 주로 우리가 문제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 이때의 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얘가 이제 x가 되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데 얘가 음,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얘가 이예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이 넓이가 바로 확률 값이고, 이 확률 값이 전체 넓이니까 확률 값이 바로 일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직선이잖아. 직선. 직선이면은 밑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얼마가 돼야지 얘가 일이냐 하면은 어, 높이가 일이 돼야지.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약분돼서 일이 되겠지. 그러면 이 높이가 일인데, 자, 높이가 일이에요. 그러면 이 선 있잖아요. 이 선. 이 선이 확률 밀도 함수식이 되는 거예요. 이 선이. 그러면은 얘는 y는 에이엑스라고 쓰고, 자, 얘가 지금 이 일을 지나니까 x자리에 이를 대입하고 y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a의 값이, 자, 얘를 일로 넘겨주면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 확률 밀도 함수가 y는 이분의 일 x가 된다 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확, 연속 확률 분포에서 확률 밀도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주로 내는 것은 어떻게 내냐면, 자, 이 문제 이 식 같은 경우는 P, 자, 확률 변수 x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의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여기가 일이에요. 그럼 선을 이렇게 딱 끄면, 자, x가 일일 때 여기 일을 제 대입하면 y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 점이 일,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얘의 넓이가 바로 이 확률 값이에요. 이 확률 값을 구해보면은 바로 밑변의 길이는 일이고 높이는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바로 사분의 일이 넓이가 되는데, 그럼 얘가 바로 이 확률 값을 의미합니다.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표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왜?
X에 들어가는 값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표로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쌤이 지금 이산확률 변수와 이산확률 분포 그리고 확률 질량 함수에 대해서 소개를 좀 했고, 그 다음에 연속 확률 변수와 이 전체가 연속 확률 분포예요. 자, 확률 분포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가 이 앞단원까지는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한 확률 값을 하나씩 그냥 구해봤잖아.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 지금 통계 단원에서는 예를 들어서 확률 변수 x가, 확률 변수 x가 어, 다양한 값을 가지고 있을 때 이 x 값에 대한 확률이 다 존재한다고 했지. X에 대한 확률이 다 존재한다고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 확률 값들이 다 존재하면 이 확률 값들이 분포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확률 분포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